大家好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하수다의 왕초보 중국어 회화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중국어 참 좋아하죠? 참 좋아하는데 어려워서 많이 중도 포기합니다. 그죠? 이 왕초보들이 중국어 공부하는데 정말 어려워요. 왜냐하면 중국어는 뭐 우리말하고 다르게 뭐 성조도 있고 발음 기호도 뭐 영어하고 좀 다르게 발음 나는 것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 참 많이 애를 먹어요. 그래서 여러 뭐 강사들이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가르칠 수 있을까? 고민을 많이 하는데 참 만만치가 않죠. 그래서 저 역시 좀 뭔가 색다르게 여러분들 왕초보 중국어 회화를 만들었는데, 여러분들을 저는 정말 왕초보라 생각하고 배려를 해줍니다. 자, 어떤 중국어인지 한번 살펴보죠. 중국어는 어렵다. 그렇죠? Yes. Yes. 어렵습니다. 누구나 다 어려워해요. 자, 근데 왜일까요? Why? 为什么? 왜 어려울까요? 외국어이기 때문에. 우리 흔히 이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유는 외국어이기 때문에, 또는 우리말 구조와 다르기 때문에, 뭐 일리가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? 바로 어렵게 가르치기 때문입니다. 중국어를 어렵게 왕초보라고 하면서도 왕초보 대접을 안 해줘요. 왕초보라 하면서도 뭐 이 정도는 알겠지? 이 정도는 알겠지? 뭐 이 정도는 따라오겠지? 뭐 이렇게 생각하는 강의가 많다는 얘기죠. 하지만 저는 그런 것 전혀 하지 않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 정말 왕초보라고 대접을 해드립니다. 대우를 해드립니다. 자, 예전부터 이런 질문들이 많았죠. 닭이 먼저냐, 계란이 먼저냐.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? 여러분들은 어떤 답을 내릴 것 같습니까? 닭이 먼저입니까? 계란이 먼저입니까? 참 만만치 않은 질문인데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. 쓸데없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뭡니까? 우리에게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잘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 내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가. <laughs> 자, 이런 게 문제죠. 그죠? 그런데 닭이 먼저냐, 계란이 먼저냐, 이런 걸 지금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우리는. 자, 그래서 그건 나도 모릅니다. 알 필요도 없고요. 자, 그러면 다시 글자가 먼저냐, 말이 먼저냐. 자, 이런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. 자, 뭡니까? 이 정도는 여러분들 쉽게 좀 대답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글자가 먼저냐, 말이 먼저냐. 자, 우리가 여러분, 우리 사람들은 다 한번 제일 처음에 태어나서 한 소리가 뭡니까? 응애, 응애, 그죠? 그다가 엄마, 엄마 하는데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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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막 이런 말을 하는데, 우리가 뭐 이걸 처음부터 이영에다가 어에 미음에다가 미음에 아에 이거 배우고 뭐 엄마 했습니까? 아니죠, 그죠? 처음에는 안 했습니다, 그죠?
그래서 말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글자가 먼저 나왔죠. 그죠? 그래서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중국어도 이 글자를 먼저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말을 먼저 배워야 돼. 말을 먼저 배워야 그 다음에 글자로 옮겨지는 거죠. 우리 아주 당연한, 당연한 이치입니다. 이런 것들을 우리는 따라서 공부를 좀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느냐? So, 그래서 어떻게 공부할 거냐? 자, 여러분 읽어보세요. Hello, hi, take out, bus. 자, 잘 읽습니다. 그죠? 이거 공부하는데 뭐 몇십 년 걸린 거 아니죠, 그죠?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잘 읽습니까? 왜 이렇게 잘 읽어요, 이걸? 다 이유는 마찬가지죠. 워낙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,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뭐 귀에 익숙해져 있죠, 그죠? 그리고 짧아요, 표현이. 막 쭉 긴 문장도 아니고 아주 짧아요, 그죠? 짧고 자주 쓰니까 우리가 익숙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배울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짧고 아주 짧은 것부터, 그 다음에 자주 들어야 돼, 자주. 그래야 이게 익숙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나중에 글자를 공부하는 거죠. 자, 발음기호. 아, 몰라도 상관없어요. 이 중국의 발음기호에 보면은 알파벳을 사용하지만은 그게 영어처럼 발음이 안 되는 경우 많아요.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없는 발음이 있죠. 바로 혀를 마는 발음. 막 영어 뭐 혀 굴리듯이 그런 발음도 있는데 그거 힘들거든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런 거 어려운 거 안 시킵니다. 발음 기호 몰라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한자. 한자면 머리에 쥐가 나는데, 이거 시작부터 배운다는 거 참 얼마나 고통이겠습니까. 그래서 한자 과감하게 몰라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성조. 자, 성조도 참 어렵습니다. 이거 중고등학생들 뭐 중국어 시험 본다고 하면 성조 문제 꼭 나오는데, 야, 이거 정말 어려워요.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뭐 이게 올라가는 소리인지 내려가는 소리인지 뭐 이게 구분이 안 돼. 그래서 어려운 것은 시작 부분에서 빼고, 그러면 어떻게? 제일 편한 우리말로 수다 떨면서 공부합니다. 제일 말로. 우리 한국어로 다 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말로 수다 떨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공부한다는 얘기죠. 자, 강의 목표는 뭐냐? 중국어 왕초보자가 별도의 학습 없이 아주 간단한 표현으로 중국어 듣기, 말하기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두고 봅시다. 되는지 안 되는지. 자, 그 다음에 강의 진행은, 자, 발음 연습 및 발음 기호, 한자는 생략한다고 했습니다. 저는 왕초보, 여러분이 왕초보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배려를 해줍니다. 그러면 이걸 언제 배우느냐? 기초 중국어 회화 1 과정에서 배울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단계 단계로 밟아 나갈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맨 이제 초급 단계인데 중국어에 익숙해지는 단계예요. 지금 듣는 거, 말하는 거 이런 게 익숙해지는 단계.
자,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일상 얘기하면서 관련된 중국어 표현을 학습합니다. 자연스럽게 일상 얘기하면서 우리가 뭐 이제 그게 뭡니까? 바로 수다 떼는 거죠. 자, 그 다음 여러 가지 어감으로 말하기 연습할 건데, 여러 가지 어감이 뭡니까? 이 중국어라는 것은 하나의 리듬이 있는데, 이 국어책 읽듯이 읽어버리면 재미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你好,你好 이런 거 있죠, 그죠? 그런 걸 자, 你好,你好,你好. 와, 이게 다르죠, 그죠? 느낌이 다르죠, 그죠? 그래서 중국어는 이 성조가 있기 때문에 어감을 다양하게 살려서 일단 읽기 연습하다 보면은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. 말하는 재미, 듣는 재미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어감을, 여러 가지 어감을 이제 넣어서 표현하는 연습을 좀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자, 동영상 듣기 연습. 뭐냐? 우리가 중국어를 배웠다면은 일단 들어야죠. 뭔가 들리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들리는 게 있어야, 야, 내가 공부를 좀 하는구나. 야, 내가 귀가 뚫렸구나. 예. 자, 이런 성취감이 있는데 이런 게 없으면 안 되죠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학습한 단어, 낱말이 들어가는 이제 그 동영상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. 들어보면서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, 자, 그런 걸 연습할 거예요. 안 들리면 들릴 때까지. 근데 안 들릴 리가 없을 거예요. 왜 짧거든. <laughs> 짧은 표현이거든. 자, 그 다음에 1대1 말하기 연습. 자, 말을 해야 됩니다. 말. 듣기는 듣는데 말을 못한다면은 벙어리가 되죠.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바로 제와 여러분들이 이제 1대1로 말할 건데, 제가 막 말을 자꾸 시킬 거예요. 말을. 你好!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你好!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해야 돼요? 아, 你好! 뭐 이렇게. 혼자 있으니까 뭐 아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, 그죠? 뭐 성조 그런 거 다 지킬 필요 없고요. 제가 你好 하면 여러분 你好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, 그죠? 그래서 입을 먼저 여는 게 중요합니다. 입을 여는 게. 그래서 짧은 표현으로 입을 여는 거. 자, 그래서 이런 과정들, 뭐 복잡하지는 않죠, 그죠? 이런 이제 과정들을 좀 공부할 거예요. 그리고 이 중국어에 익숙해지도록. 자, 그런데 이제 이 강의를 우리가 어디서 좀 들어볼 수 있을까? 자, 그래서 배려를 많이 했습니다. 무려 한, 둘, 셋! 세 군데나 있습니다. 세 군데. 자, 어디서? 네이버 한자 공부 카페에서, 자, 한공사, 네이버 카페에서 한공사 딱 쳐보세요. 한공사 나옵니다. 이렇게 주소도 쭉 나와 있죠, 그죠? 한공사. 그 다음 한공사 닷컴 돼 있습니다. 역시 한공사 닷컴에 들어가면은 뭐 중국어만 있는 게 아니라 한자도 있고요. 한자 뭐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뭐 한자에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정보도 있습니다. 자, 그런 것도 한번 들른 김에 한번 두루두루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에듀량.
요 사이트도 가서 역시 한자나 중국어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이 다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많이 활용하세요. 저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왕초보에 대한 배려도 하지만은 이렇게 중국어뿐만 아니라 중국어와 관련된 한자도 이렇게 서비스를 많이 제공하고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많이 많이 둘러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본 강의에서 이제 한번 볼 건데요. 상황이 총 20상황이 있습니다. 20가지 상황. 자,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활용되는 그런 상황들을 짧게 짧게 그다음 동영상과 함께 볼 겁니다. 자, 여러분 부담 전혀 갖지 마세요. 부담 전혀 가질 필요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눈, 귀, 입만 열어두고 있으면 됩니다. 열어두고. 자, 그러면 우리 본 강의에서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활젠! 좀 이따 뵙겠습니다.